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덕분에 돌아올 수 있었던 코너 윤짜미의 보물상자! 사실 유월 달에 보물상자를 가득 채울 만큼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이 많이 없었어가지고요. 보물상자가 가득가득 찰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언니 보물상자 언제 해요? 보물상자 왜 안 해요? 라고 기다려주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아니었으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 뻔한 코너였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윤짜미의 보물상자 여름편 출발! 흐자! 으아! 나는 이렇게 힘이 세다! <laughs> 짠! 네, 윤짜미의 첫 번째 보물입니다. 짜잔! 스티키 몬스터의 롯데시네마 팝콘통! 여러분, 에이프릴이랑 같이 찍은 영상에서 얘 보셨죠? 얘는 제가 아직도 정확히 기억하는데 칠월 일일에서 이일로 넘어가는 늦은 밤이었어요. 늦은 밤에 핸드폰을 어김없이 제가 페이스북을 보고 있었죠. 칠월 이일부터 이제 선 주문이 들어가서 칠월 십사일 이후에 수령할 수 있는 그런 팝콘통이 콜라보로 발매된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만 받은 게 아니었어요. 이거랑 같이 팝콘 큰 거 있잖아요. 그거 받았었고 또 자몽이랑 레몬이었나? 그렇게 에이드 음료 해갖고 두 잔 받아가지고 얘까지 해서 삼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좀 받았을 때 깜짝 놀라긴 했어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얇은 플라스틱이었어. 그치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를 구매할 때 롯데시네마 무슨 무슨 점에 찾으러 가겠다라고 미리 지정을 해놓고 구매를 했는데 얘만 찾고 오자니 좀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간 김에 남편이랑 데이트도 하고 왔는데요. 그래서 그날 본 게 도리를 찾아서였습니다. 도리가 좀 내용이 막 재밌기보다는 약간 잔잔 잔잔 조금 재밌다가 잔잔하다가 감동을 줬다가 웃음을 줬다가 잔잔하게 끝났거든요, 영화가. 그래서 제가 영화가 끝나고 아 정말 잔잔한 영화였다 이러고 오빠를 딱 쳐다봤는데 아니 자고 있는 거야. 아 그럴 줄 알았어. 뭐 딴 거 봤지. 아무튼 요 팝콘통 너무 귀엽죠 여러분. 끈은 목에 매달고 다니는 것 같은데 롯데시네마 곱하기 스티키 몬스터랩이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뻑깡. 원래는 이 안에 팝콘을 넣어서 먹는 건가 봐요. 음. 네, 정말 비싼 팝콘통을 사가지고 왔네요. <laughs> 저는 자주 메고 다닙니다. 이걸 메고 다닙니다. <laughs> 네, 첫 번째 보물이 정말 보물인지 알 수 없는 가운데 두 번째 보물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버블버블 메이커랑 블랙헤드 클리너. 네, 여러분도 이미 아시다시피 유월 이십칠일 날 어퓨 윤짜미 에디션이 발매했잖아요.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막상 제품이 발매되고 나니까 계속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품절됐나 안 됐나? 아, 계속 궁금한 거예요. 얼굴 빨개졌어. 아니 그러면 윤짜미 에디션만 보고 나오면 되는데 자꾸 들락날락 거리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또 산 거지. 얘는 폼 클렌징 거품을 만들어주는 버블 메이커고요. 얘는 블랙헤드 뭐 이런 거를 닦아준다는 블랙헤드 클리너인데요. 이 클리너는 한쪽 면은 여기가 좀 오돌도돌이 좀 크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솔같이 작은 돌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걸 사용해서 세수를 한 뒤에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피부결이 만졌을 때 훨씬 고와졌다라고 좀 느꼈거든요. 그리고 이 블랙헤드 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닦았을 때 막 그렇게 블랙헤드가 눈에 띄게 막 없어졌다라든지 막 그런 기분은 솔직히 못 받았었는데, 근데 희한하게 이걸 안 쓰면 정말 블랙헤드가 눈에 띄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버블 메이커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요. 폼 클렌징을 요 정도 짜줘요. 그 다음에 요 정도 이제 눈금에 맞춰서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펌핑하면 어 너무 차가워서 거품이 안 나. 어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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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짜짜짜짜짜짜짜. 우와, 짜잔. 와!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거품이 일어났죠, 여러분? 어, 냄새도 좋아. 그래서 저는 거품을 내준 다음에 요 작은 돌기 부분에 거품을 팍 찍어요. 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볼이랑 이런 여기 오돌도돌 있죠, 오돌도돌. 얼굴에 오돌도돌이 있는 부분에는 다 이걸로 문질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좀 큰 걸로 볼 같은데 한 번 더 이렇게 약간 마사지 하듯이 살살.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에 자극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닦아준 다음에 손에 덜어서 짜잔! 우! 좀 저는 좀 이렇게 힘 있는 거품이 좋아요. 짜잔! 오! 그래서 이 거품으로 얼굴 전체를 닦아줍니다. 손바닥에서 먼저 거품을 내고서는 그러고 거품으로 세수를 하는 편이었는데 이 버블 메이커를 사고 나서는 더 풍성한 거품으로 세수를 할 수 있어서 더 기분도 좋고 뭔가 피부가 진짜 고와진 것 같아요. 버블 메이커로 만든 거품이 더 폭신하고 부드럽고 좀 생크림 같은 느낌이에요. 짜짜짜. 얘네 둘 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아 그래 밑져야 본전이지라는 생각으로 산 거였는데 저는 정말 매일매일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어퓨 나한테 고맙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받았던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이 받았었던 질문이 체리 귀걸이 어디서 샀냐 얼마냐 그 질문하고요. 언니 입술 뭐예요? 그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짜잔! 요 체리 귀걸이는 지마켓에서 사천육백 원 무료 배송에 구매하였습니다.
아, 지마켓 애지간히 좋아한다, 그죠? 근데 얘도 또 사연이 있는 거지. 내가 얘를 딱 사자마자 아까 그 귀걸이함에 딱 예쁘게 걸어놨어요. 걸어놨고 막 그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막 오두방정을 떨다가 이거를 탁 쳤는데 이게 뚝 떨어지면서 다른 귀걸이 다 멀쩡한데 글쎄 체리 귀걸이만 요 연결 부분이 똑 하고 부러진 거예요. 여기가. 아니 내가 이걸 한 번도 못 썼는데 떨궈가지고 그 두 동강이 났으니 내가 이걸 어떻게든 쓰려고 강력 접착제를 붙였는데 이게 흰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접착제가 닿은 부분은 하얗게 변한 거 보이시죠? 아 근데 진짜 이 체리가 색깔도 너무 예쁘고 좀 영상에서 나올 때도 되게 빨갛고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그냥 여분으로 하나 더 사놓자 해가지고 하나를 더 샀습니다. 깨끗한 쪽을 차고 다니고 있고 얘네들은 이제 여분으로 고이고이 모셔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체리가 네 송이나 있습니다. 그만큼 너무 예쁜 체리들이에요. 짠짠짠짠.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께서 제일 많이 물어보셨고 가장 자주 사용했던 립 제품은 짠! 어퓨 윤짜미 에디션 컬러 포에버 젤 틴트 사과로 사과해랑 에뛰드 하우스 디어마이 블루윙 립스톡 감싸주고 쉬폰 베이지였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바른 거예요. 음. 요새 데일리로 제일 많이 바르는 것도 얘고 요 전에 잠수 메이크업에서 썼던 제품들도 얘네였어요. 얘네를 저는 어떻게 바르냐면 그 잠수 메이크업에서 잠깐 나와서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사과로 사과해로 입술 중앙 중심으로 이렇게 발라놔요. 그 다음에 이 감싸주고 쉬폰 베이지로 입술 가생이 쪽을, 입술 가장자리 쪽을 톡톡톡톡 두드려서 색을 입혀줍니다. 그 다음에 입술 라인을 좀 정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사과로 사과해를 한번 이렇게 얹어주면 뭔가 몽환적이면서 좀 상큼 터지는 그런 느낌이요. 뭔가 좀 상큼 터지지 않아요? 네, 여러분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요새 저는 <laughs> 윤짜미 에디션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짜미가 가장 많이 들고 다녔던 가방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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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얘였습니다. 이거는 부평 지하상가에서 샀어요. 옷이나 가방, 뭐 액세서리 이런 것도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 제 아이템의 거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부평 지하상가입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지마켓 아니야? 여러분, 부평 지하상가를 돌아다녀 보면요, 되게 유니크하면서 귀엽고 깜찍하면서 신박한 그런 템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부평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 가방을 한 이만 구천 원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가 어떤 옷에도 다 잘 어울려서 산 다음부터는 거의 매일 들고 다녔던 것 같고요. 생각보다 크기도 되게 넉넉해가지고 으, 보자. 파우치 들어가고요. 지갑하고 얘는 에그거든요. 그리고 셀카봉, 셀카 조명 이렇게 평소에 필요한 거 다 넣고 다니는데도 전혀 아쉬움이 없었습니다. 네, 이렇게 윤짜미의 보물상자 여름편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께서 궁금하셨던 제품들도 나왔나요? 그럼 저는 또 다음 편 보물상자가 차곡차곡 쌓일 때까지 두둑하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발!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에 또 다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